열심히 할 필요 없습니다. 그냥 하기만 해도 됩니다. 인간관계론의 저자 데일카네기는 이렇게 말합니다. 스물 명에게 해야 할 일을 가르치는 건 어렵지 않지만 그중 한 명이라도 실천하게 만드는 건 어렵다. 즉, 일단 실천만 해도 상위 오 퍼센트에 든다는 뜻이죠. 시도하지 않은 사람은 재능이 없어서일까요? 아닙니다. 오히려 재능이 많은데도 시도조차 안 한 사람이 더 많습니다. 결국 어떤 일을 시작해서 꾸준히 이어가기만 해도 이미 구십오 퍼센트의 경쟁자를 앞선 겁니다. 우리의 뇌는 두려움과 변명으로 하지 않을 이유를 끊임없이 만들어냅니다. 거창하지 않아도 좋습니다. 미뤄왔던 작은 목표. 오늘 바로 지금 시작해보세요.